네, 반갑습니다. 파스텔티비, 애터미가 가장 쉬웠어요의 파스텔티비 이태선입니다. 어, 요, 어, 요, 오늘의 주제는 지금 힘든 당신께라는 걸 가지고 주제를 잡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참 힘든 시간들이 간혹 이렇게 어, 가, 갑자기 아니면 조금씩 이렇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에 따라서 참, 참 힘든 일도 어떻게 보면 어, 쉽게 풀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는 아는 분 커피숍을 갔어요. 그 커피숍에 이제 제품도 전달해 줄 겸 해서 갔는데 그분이 이러더라고요. 이게 이제 어, 자기도 너무 열정이 많다 보니까 잘하고 싶고 그다음에 잘, 잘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라서 어, 한 번씩 몸이 아플 때가 있다 이 얘기를 하시는데 어, 저 또한 진짜 그렇거든요. 이걸 어떻게 보면 열정이 너무 과한 것도 어, 내 몸을 해치는 경우들이 더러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분도 뭐 청을 만든다든지 그 커피 내리는 거라든지 도자기를 굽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손재주가 있- 있어서 이렇게 잘 만들고 있는데 한 번씩 몸이 이렇게 아플 때가 있더라 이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 그 말에 저는 공감을 했어요. 어, 어떻게 보면 음, 저 또한 정말 열정의 아이콘이라고 할 정도로 제가 한 곳에 몰입하고 집중하며 훅 이렇게 빠지는 스타일이라 어, 그리고 만약에 또 어려운 점이 있을 때 그 어려운 점 또한 훅 빠지는 스타일이라 그게 제 몸을 한 번씩 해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예전에 등산을 다닐 때 등산 멤버 언니들과 이렇게 아주 잘 지냈는데 한 사람이 더 끼면서 어, 그 사람이 끼면서 좀 분위기가 아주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이제 막 여러 가지 일도 생기고 어, 뭐 변명 아닌 변명을 해야 하는 경우도 생기고 누구 말이 맞는지도 막 해야 되는 일도 생기고 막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흙탕 싸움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죠. 정말 그전까지는 너무 잘 지냈고 그 이제 몸 건강하기도 하고 너무 잘 지냈는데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어 이제 막 스트레스가 오면서 몸으로 와서 그 팔이 그때 안 움직이고 근육 이런 한 좀 몸으로 이렇게 병이 오는 경우를 제가 겪게 됐어요. 그러면서 아 진짜 이 무엇이라고 이렇게 아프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그게 잘 내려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제 어 이것도 스트레스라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구안와사가 제가 한번 왔었어요.
진짜 좋은 걸 많이 먹고 해서 지금 이렇게 괜찮지. 어떻게 보면 저도 너무 열정적인 사람이라 그거에 대해서 빨리빨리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구안와사가 와서 입원을 하게 되었는데 그 입원을 하, 하고 저는 이제 입만, 입하고 눈이 이렇게 이렇게 안 올라가고 좀 삐뚤어진 경우죠. 그런데 그때 충격적인 게 뭐였냐면 정말 어떤 분은 지팡이를 짚고 다니시고 어떤 분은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고 또 어떤 분은 뭐 정말 이제 반신불수가 되어서 진짜 옆에서 부축을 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무섭고 두렵더라고요. 어, 너의 이 열정, 과한 열정 때문에 어, 너, 너가 이렇게까지 되고 싶니라고 하는 내 자신을 이렇게 보게 되면서 정말 그 다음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빨리빨리 내려놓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또한 지나가면 별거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어, 진짜 우리 예전에 그 시험, 대학 시험 같은 거, 대학 시험 안 걸리면 정말 인생의 낙오자 같고, 그 다음에, 근데도 지나가 보니까 또 별거 아니고, 그 다음에 이 회사에 취직이 안 되면 정말 내 나는 이제 갈 데가 없나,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생각들이 어, 그 지나고 나 보니까 더 좋은 직장도 더 찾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아까 등산 멤버들도 너무 좋고 귀한 분들이었지만, 어, 그, 거기에서 이제 오해 갈등들이 생길 때는 정말 그 장소를 벗어나서 이제 지나니까 난 나에게는 훨씬 더 좋고 정말 알뜰하고 살뜰하고 정말 서로서로를 챙겨주는 정말 귀한 분들을 제가 많이 만났어요. 그러니까, 어, 지나고 나니까 별거 아닌 일들, 진짜 지나고 나니까 별거 아닌 일들이 그때는 너무너무 힘들고 주위 사람들이 만약에 오해나 불평, 불만들을 듣게 되면 그 시간들이 너무너무 힘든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어, 멋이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힘들 때마다 어, 힘들 때마다 생각하는 게 그때 지팡이와 어, 휠체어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죽을 만큼 이게 힘든 일 아니잖아. 죽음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것보다 낫잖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내려놓으려고 그렇게 마음을 계속 계속 먹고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어, 힘든 일을 겪고 계시는 여러분들 정말 어, 지팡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휠체어 한번 생각해보세요. 건강을 잃는다면 이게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 무엇인들 중하고 무엇인들, 어, 무엇인, 무엇이 중하겠습니까? 어, 법륜스님 강의에서 이런 말이 한번 나오더라고요. 질문자가 물었어요. 정말 힘든 시간들을 겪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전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이렇게 물으니까 법륜스님께서 이러더라, 이러시더라고요. 지금 그 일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서 고통스럽고 힘든 거 안다. 근데 삼 일 뒤에도 너 이렇게 고통스러울 것 같으냐? 이러니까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삼 년 뒤에는 너 이렇게 고통스러울 것 같으냐 이러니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삼십 년 뒤에 너 이렇게 고통스러울 것 같으냐 이러니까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그, 그 거기에서 보면서 어, 법륜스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그래, 삼십 년 뒤면 괜찮을 거 왜 지금 삼 분 뒤에 괜찮으면 될 걸 왜 삼십 년이나 삼 년이나 이렇게 힘들어하면서 괜찮느냐. 우리 아무리 힘든 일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더라. 지금은 너무너무 힘든 일들이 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경우들이 정말 정말 많더라. 그러니까 지금부터 삼 분 뒤에 너, 내가 삼 초 뒤에 네가 바로 어, 편안해질 수는 없겠지만 편안해지기 위해 무던히 애를 쓰고 노력을 해라. 이 말을 하시는데 정말 소름이 돋더라고요. 맞습니다. 지금 아무리 힘든 일도 삼 년 뒤에 삼십 년 뒤에도 우리가 똑같이 힘들어할 일은 그다지 없거든요. 그리고 건강이랑 목숨이랑 바꿀 수 있는 일들은 정말 거의 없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 힘들, 지금 힘들어 하시는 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 보신다면 법륜, 법륜스님의 말씀처럼이나 어, 제가 아파서 입원을 구안와사로 입원을 했을 때, 어, 지팡이 휠체어를 생각하면서, 어, 그것보다 낫지 않느냐 하면서 지금 아무리 힘들고 누가 나를 핍박하고 이간질하고, 어, 그 다음에 내가 너무너무 억울해서 지금, 어, 그것을 막 변명해야 되고 막 이런 경우들이 생긴다 하더라도, 누가 나를 욕하더라도 그런 경우들이 생기게 된다 하더라도 내려놓으면서 편안한 마음을 가지면서 아휴, 이 또한 지나가고 이거 지금은 너무너무 나에게 힘든 일이지만 지나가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 너무너무 자존심 상하고, 어, 상처되고 이런 것들이 지나가 보면 참 별거 아니더라. 삼십 년 뒤에도 내가 이게 이만큼 마음이 아프고 힘들 일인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힘들어하시는 여러분, 어, 그 마음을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편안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명상, 그 다음에 책, 그 다음에 나만의 시간들도 갖고, 그 다음에 좋은 사람들을 다시 다른 좋은 사람들을 마-, 만나서 나의 인생을 정말 즐기면서 재밌게, 그 다음에 경-, 건강, 아무리 부자가 되고 아무리 시간의 자유, 경제적인 자유가 있다, 있다 하더라도 건강을 해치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먹으면서 어, 따뜻하고 분위기 좋은 곳에서 커피 한 잔도 마시면서 이렇게 지금 힘든 여, 당신에게 참 너 잘 살았다. 그래도 괜찮다. 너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내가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셨으면 좋겠다 생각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애터미가 가장 쉬웠어요. 태선티비의 이태선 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